안녕하세요. 저는 제 인생에 이런 일이 일어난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세상에 참 별일이 다 있다 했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네요. 지금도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저는 스물아홉 살 직장인이고 남편은 서른다섯 살 자영업자입니다. 소개로 만나서 일 년쯤 연애하다 결혼했고 지금은 친정에 와 있어요. 별거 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임신 육 개월 차여서 시월부터 친정에 와서 엄마랑 같이 있고 남편은 집에 혼자 있고 일 끝나면 들르곤 합니다. 이걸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하나. 저희 집이 아빠가 어릴 때 돌아가시고 엄마 혼자 전 키우시면서 사업을 하셨는데 지금은 사업을 정리하고 건물을 여려 채 사서 세를 주고 그렇게 마음 편하게 살고 계세요. 이번에 제가 결혼할 때도 제 앞으로 건물을 하나 주시면서 미리 상속하는 셈 치고 힘들면 직장 관두고 애만 키우라고 그렇게 해주시기도 했고요. 제 엄마라서가 아니라 객관적으로 봐도 오십 대 치고는 세련되고 옷도 멋있게 입으시는 편이에요. 사업하면서 잘 꾸미고 다니셨던 것도 있고 여유가 있으니 관리도 잘하셔서 지금은 어디에 가면 다들 사십 대 정도로 밖에 안 볼 정도로 꽤 괜찮은 편입니다. 저희 시댁을 시어머님이 저희 결혼하기 이 년 전에 돌아가셔서 시아버지만 계세요. 연세는 저희 엄마보다 세 살 연하신데 공무원 생활하시다 그만두고 강원도에서 조그맣게 목장을 하시면서 지내시더라고요. 저희 집은 서울입니다. 홀시아버지라 조금 걱정이 됐는데 너희끼리 잘 살면 된다, 예단 예물 생략하자 등등 엄청 쿨하게 해주셨고 결혼식 때도 아빠 대신 제 손잡고 입장해주셨어요. 저희 엄마가 엄청 고마워하셨고요. 남편도 외동이고 저도 외동이고 시아버님은 목장만 가꾸시고 터치가 없으십니까? 시월 같은 거 생각할 틈도 없이 깨볶으면서 그렇게 지냈는데 구월 달 때쯤에 저랑 남편이랑 아버님 목장이 내려가려고 할 때 아버님께서도 저희 엄마를 초대하셨더라고요. 저희는 몰랐는데 가서 엄마랑 딱 마주쳤어요. 시아버님이 목장 여기저기 구경시켜주시면서 엄마랑 이런저런 얘기는 나누시고 저는 남편이랑 시간 보내고 시아버님이 준비를 미리 다 해놓으셔서 정말 편하게 잘 있다 올라왔어요. 제가 시월부터 친정에 와서 엄마랑 같이 살고 있는데 좀 이상한 게 슬슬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돈 있고 시간 있으니 어디 놀러 다니시거나 친구분들 만나러 가실 수는 있는데 통상 아침에 나갔다 밤에 들어오면 그런 것보다 했었습니다.
하지만 금요일에 나가서 일요일 오전에 온다든지 토요일에 나가서 월요일 아침에 온다든지 하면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 나가실 때 옷차림이나 화장도 정말 신경 쓰고 꼭 무슨 데이트라도 하러 나가는 것처럼 꾸미는데 여자가 촉이란 게 있잖아요. 그러고 보니 얼굴빛도 좀 달라 보이고 뭔가 활기차 있다고 해야 하나 엄마가 우울하지 않고 활력 있는 건 좋은 건 맞는데 굉장히 이상한 낌새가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엄마가 주무실 때 몰래 나와서 엄마 차에 내비 검색 기록을 해봤는데 기록에 하나도 안 남아 있어서 블랙박스를 틀어봤는데 그것도 다 지워져 있고 이것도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 평상 내비 검색 기록이나 블랙박스 지우는 경우에는 잘 없잖아요. 뭐 숨기려는 거 아니면 물론 엄마랑 저랑은 친한 모녀 사이고 엄마가 제 몸조리를 잘 시켜주고는 계시지만 평소에는 별일 없다가 저렇게 한두 주 텀을 대어서 외박을 하실 때면 온갖 생각으로 소름이 다 돋아요. 혼자 끙끙 앓다가 제 친구한테 다른 사람 얘기인 척하고 슬쩍 던졌다니 흥신소라는데 부탁하면 그런 것들을 뒷조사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생전 처음으로 민간조사원인가 하는 흥신소를 다 찾아갔었네요. 그쪽 직원분들이 저희 엄마 사진이랑 차 번호 같은 것들을 확인하시더니 주말 지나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추적일좌라고 하나. 그런 것들 보여주시는데 세상에 시아버지 목장에 갔었던 거더라고요. 엄마 차 세워져 있는 사진이라 아버님이랑 목장 거니는 사진도 보여주시고 직원분들이 계속 잠복하고 있었는데 다음날 아침까지 안 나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시아버님 목장에 가셨던 거면 도저히 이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엄마한테는 뭐라고 해야 할지, 남편한테는 뭐라고 할지 아무 생각이 안 나네요. 엄마랑 아무 일 없는 듯이 지내고 있지만 솔직히 너무 힘드네요. 아빠 일찍 돌아가시고 혼자 되신 엄마가 딸 시집 보내고 다시 활력이 생기신 건 좋은데 차라리 일찍 재혼하셔도 되셨을 텐데 어떤 전화는 꼭 옆방에서 제가 없는 데서 받으시면서 꼭 찾아뵐게요 하면서 엄청 극존칭에 애교스럽게 받는데 설마 저것도 아버님이랑 통화하는 걸 아나요? 차라리 몰랐다면 모를까? 열지 말아야 할 상자를 연 기분이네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둘 다 혼자이신데 애인처럼 사귀게 모른 척 하나요? 그냥 모르는 척 있는 게 나을까?